히즈쇼 바이블 chant. 하나님 말씀 날 향한 사랑 신나게 외워볼까? 오늘 외울 말씀은 2, 3, 4.
1,
시편 33편 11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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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조금 더 쉽게 보자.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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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다 외웠다.
Joyful, joyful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Joyful, joyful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네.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랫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랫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물과 숲과 산과 골짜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물과 숲과 산과 골짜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Joyful Joyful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사랑의 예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또한 저희들에게 건강을 주시어서 2021년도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새해가 되었습니다. 새해에는 더욱 힘을 내어 사랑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친구들을 더욱 사랑하고 가족들을 더욱 사랑하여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명석의 모든 친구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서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그 말씀을 마음속에 잘 간직하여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창세기 6장 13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밖에 칠하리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2021년 첫 번째 주일이에요. 오늘의 말씀은 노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 역시 노아의 순종이라고 지어봤어요. 그럼 이 노아의 순종은 어떠한 말씀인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무게라는 것을 알고 있나요? 무게. 이 무게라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에만 무게를 가지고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전도사님을 찍고 있는 이 카메라만 무게가 있을까요? 아니면 전도사님이 들고 있는 이 레이저 포인터만 무게가 있을까요? 아니면 여기 서 있는 전도사님만이 무게가 있을까요? 무게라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도 똑같이 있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마음이 참 무겁다, 참 무거워 라고 하는 것처럼 마음에도 무게가 있어요. 이와 마찬가지로 믿음에도 무게가 있답니다. 오늘 말씀은 누구에 대한 이야기라고 전도사님이 앞에서 이야기를 했죠? 바로 노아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노아. 노아는 정말 정말 정말로 믿음이 큰 사람이었어요. 왜 노아는 믿음이 크다, 믿음이 크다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그럼 어떻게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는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이 노아를 찾아오셨어요. 그리고는 노아한테 이렇게 말을 해요. 노아야, 너는 큰 배를 만들거라. 내가 이 땅을 심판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하나님은 노아에게 배를 만들라고 했을까요? 그리고 왜 이 땅을 심판하신다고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사람들 때문이었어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살았기 때문이에요. 뭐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싸우지 말라 그러면 싸우고 그런 것처럼 자기 마음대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땅을 심판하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에요. 그리고 자신의 말에 순종했던 그와 그의 자녀들, 그의 가족들을 빼고 심판하시려고 노아에게 배를 만들라고 이야기를 하신 것이에요. 이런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배를 짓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 이 그림을 봐봐요. 이 그림에서 배는 어디서 만들고 있죠? 노아가? 노아가 배를 산에서 만들고 있어요. 산. 그런데 우리 친구 생각해봐요. 산에서 배를 만들면 사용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사용할 수 없을 거예요. 배는 대부분이 바다 근처 아니면 큰 강 근처에서 만들어요. 왜냐하면 물에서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배는 물과 가까운 데서 짓는 것이에요. 그런데 노아는 여기 보시는 대로 산에서, 높은 산에서 배를 지었어요. 사람들이 이 모습을 보고 그를 어떻게 봤을까요? 멍청하다 봤을 거예요. 또 그를 비웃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비가 올 것 같지도 않은 날에 정말 엄청나게 큰, 엄청나게 큰 배를 만들기도 하고 또 바다가 아닌 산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를 엄청나게 비웃었을 거예요. 그런데 노아는 비웃는 사람들의 말에 휘둘렸을까요? 휘둘리지 않았을까요? 노아는 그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았어요. 묵묵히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배를 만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배가 완성된 뒤에 방주 앞에 모였던 여러 동물들과 함께 그의 가족들이 방주에 올라탔습니다. 그리고는 방주의 문을 닫았어요. 그러자 비가 엄청나게 내리기 시작합니다. 폭푸처럼, 폭포가 내려오듯이 엄청나게 많은 물이 하늘에서 내려오기 시작을 합니다. 비가 엄청나게 내리자 그를 비웃었던, 노아를 비웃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들 물에 빠져서 죽고 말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면 과연 하나님이 노아를 살려주셨을까요? 아닐 거예요. 노아도 이들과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물속에 빠져서 죽게 되었을 것이에요. 하지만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에 하나님께서 그와 그의 가족들을 살려주셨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뭐 하나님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뭐하러 믿어? 내 옆에 있는 것도 아니고 나와 함께 하는지도 모르겠는데 뭐하러 하나님을 믿어? 난 내 멋대로 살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뭐 맞아, 하나님은 없어. 하나님 믿지 마. 이렇게 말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아니야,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또 우리와 항상 함께 계셔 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우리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 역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노아와 같은 사람을 찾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은 어떠한 사람인가요? 노아처럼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노아를 비웃었던 사람들처럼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인가요? 오늘 우리 친구들은 한 가지 전도사님과 약속했으면 좋겠습니다. 노아처럼 순종하는 사람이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약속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정말로 노아와 같은 사람이 되겠다라고 말을 하는 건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한 가지 한 가지 천천히 천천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다 보면 우리 친구들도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친구들이 될 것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명석교회 모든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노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기를 전도사님은 바라고 원하고 그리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노아의 순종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노아를 비웃었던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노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그렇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오나이다. 아멘.